다 찾으셨죠? 열왕기상 18장 21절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아멘. 엘리야의 이제 아주 그 이야기죠. 굉장히 유명한 갈멜산에서 있었던 엘리야와 또 바알의 선지자 또 아세라 선지자들과 대결하는 이제 그런 장면인데요. 뭐 굉장히 그 문구는 사실 좀 익숙한 그 전에 있었던 사건하고도 비슷해요. 그 여호수아 때 여호수아가 그 젊은 세대들에게 너희가 어느 때까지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면 여호와를 따르고 그리고 이제 여호와가 하나님이 아니라고 한다면 세상의 신을 따라가라. 그렇게 이제 이야기했던 그 장면이 이 장면하고 굉장히 비슷하죠. 말씀의 배경은 뭐 잘 알듯이 갈멜산에서 진짜 참신이 누구냐를 가리자. 그래서 바알의 선지자 450명, 아세라 선지자 400명, 도합 850명 대 1, 엘리야 한 명하고 이제 대결을 하는 거죠. 게임의 룰은 불로 심판하는 신이 진짜다. 너희 방법으로 제사를 지내던 뭘 하던 너희가 기도하면 그 신이 참신이면 하늘에서 불이 떨어질 것이고, 내가 믿는 신이 참신이면 내가 기도할 때 하늘에서 불이 떨어질 것이다. 또 그런 이게 참 무슨 게임도 아니고 뭐 이런 일들을 했어요. 그래서 이 바알과 아세라가 그냥 몇 시간 동안을 그들이 부르짖고 뭐 심지어는 나중에 뭐 아무 일도 안 일어나니까 뭐 자기 자해를 하고 피를 막 스스로 막 그런 했는데도 뭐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죠. 한참 기다리다가 이제 그들이 지쳐서 나가 떨어질 때 이제 내가 할 차례다. 그래서 엘리야가 하나님 불로 그 전에 이제 도랑을 팠죠. 도랑을 파가지고 너희들이 혹시 또 착각할까봐 내가 확실하게 하겠다. 그래서 제단을 쌓고 물을 거기다가 그냥 다 붓고 물이 막 도랑이 가득 차도록 한번 봐라. 이래도 진짜인지 가짜인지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냥 불을 내려주셔서 엄청난 이제 그 사건이 일어나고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 850명을 다 죽이는 뭐 그런 엄청난 일이 이제 일어나는 그 사건이었죠. 이 스토리를 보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두 가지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는 보고 믿는 것, 어떤 역사하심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 눈앞에서 보고서 믿는 것이 있고, 또 하나는 보지 않고 믿는 것. 보아야 믿는 것이 굉장히 강력하다고 생각할 수는 있어요. 보지 않고 어떻게 믿느냐. 그렇죠. 보지 않고 믿기가 쉽지는 않지만, 근데 보아서 믿는 것은 매번 또 증거가 필요한 거예요. 그때는 그때 내가 본 거고, 한 번 본다고 해서 그 믿음이 끝까지 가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증거가 필요하고 또 다른 증거가 필요하고. 여러분, 뭐 기도해서 병이 나아서 어떤 뭐 귀신이 떠나가고 그런 엄청난 사건을 경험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하나의 사건이 죽을 때까지 증거가 돼서 끝까지 가는 사람도 더러 있지만, 대부분은 병 나으면 믿음은 사라져요. 그게 열에 뭐 정확한 제가 통계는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상당히 많습니다. 막 병이 막 깊을 때는 막 살려달라 살려달라, 하나님 도와주시면 내가 목숨까지 바치겠다, 막 무슨 기도를 못 하겠어요. 근데 병이 이제 낫거나 어떤 기적을 경험하거나 그러면 정말 그 마음이 죽을 때까지 가야 되는데, 병 낫고 건강해지면 사라지는 거예요. 그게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러니까 그 증거를 통해서 믿음이 생기는 것은 굉장히 강력할 것 같은데 사실은 되게 조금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도마에게 내가 보아서 믿는 것이 아니라 보지 않고 믿는 그 믿음이 있으면 좋겠다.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복되다. 그 말씀을 하셨죠. 보지 않고 믿는 것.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 보지 않고 믿을 수가 있느냐. 이것이 이제 또 우리의 고민이고 또 현실적인 질문이기도 하겠죠. 뭐 전혀 어떤 마음의 감동이 없이 또 신앙생활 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러나 어떤 매번 증거를 우리가 보면서 신앙생활 하는 것도 올바른 믿음이 아니다.
믿음의 근거는 무엇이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느냐? 믿음의 근거는 글쎄 한 세 가지 정도로 여러분들이 이것은 신념을 넘어서는 이제 신앙으로 나아가게 되는데, 첫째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이죠. 이것을 믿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이죠. 신이 존재하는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가. 저도 이제 제일 처음에 중간에 믿었기 때문에 제일 처음에 저의 고민은 이제 바로 그 지점이었어요. 하나님이 존재하시는가, 신이 존재하는가, 신이 존재하는 세상과 신이 존재하지 않는 세상. 신이 존재하지 않는 세상이면 이 세상의 모든 우연을 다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세상 만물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처음에 생명이 그걸 뭐 과학에서는 이제 뭐 진화론으로 설명을 하려고 하지만 진화론으로는 과학자들조차도 설명이 되지 않는 부분이 있거든요. 어떤 전제 하에 이렇게 진화됐다. 그 이후에, 그러니까 그 이후의 진화는 그거는 뭐 말할 수는 있겠죠. 우리가 뭐 더운 나라 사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고 또 뭐 추운 나라에 사는 사람들의 약간의 특징이 있겠죠. 뭐 그런 환경에 따른 진화는 뭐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종과 종 사이의 진화, 원숭이가 인간이 됐다. 원숭이가 인간이 됐다고 하는 것은 그 진화론에서 말하는 이제 대표적인 이야기 아닙니까? 그건 있을 수가 없어요. 원숭이는 죽을 때까지 원숭이지, 수만 년이 지나고 수억 년이 지나도 원숭이하고 인간의 중간적인 존재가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뭐 학문적으로 뭐 무슨 뭐 오스트랄로피테쿠스니 무슨 뭐 네안데르탈인이 뭐 어쩌고 얘기하지만 그들은 상상 속에 있는 그런 하나의 그 진화론을 설명하기 위한 상상 속에 존재하는 것이지, 인간과 그 원숭이의 중간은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진화론 자체도 설명할 수 없는 너무나도 많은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세상 만물에 대해서 식물이 하나 자라고 꽃이 하나 피고 하는 모든 것들이 아무튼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한다면 더 심각한 일들이, 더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그래서 하여튼 뭐 각자의 믿음은 뭐 다르겠지만, 신이 존재한다고 하면 허황될 것 같지만 신이 존재한다고 믿으면 해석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사실은 이 세상을 뭐 이미 제가 믿어서 그런 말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 하나님이 존재하시는가에 대한 그 고민, 그 생각, 그것을 뭐 굳이 어떤 증거가 아니더라도 이게 첫 번째이고요. 두 번째는 그 신이 선하신 인격을 가지신 선하신 분이다. 어떤 무슨 기운이니 뭐 에너지니 뭐 이런 식으로 초자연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신이 우리가 말하는 하나님, 하나님 인격을 가지신 그 하나님, 그리고 악하거나 괴팍한 하나님이 아니라 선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전제, 두 번째 믿음이죠. 그 하나님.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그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실 뿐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 나를 아시고, 뭐 이 지구상의 수억, 지금 몇 억인가요? 90억인가요? 뭐 수억의 인구 중에 에이, 내 이름을 아실까? 나를 기억하실까가 아니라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일대일의 나의 하나님, 정말 우리 부모님이 우리 자식들을 사랑하듯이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가 믿는 것이죠. 이 세 가지의 믿음이 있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그 어떤 증거도 필요하지가 않은 거예요. 다 우리가 그 믿음으로, 나머지는 그 세 가지 믿음 안에 다 포함이 되는 거죠. 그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전능하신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 선하신 하나님이시고, 이 세상 만물을 그렇게 선하게, 악하게 세상을 이끌어 가시는 것이 아니라 선하게 이끌어 가시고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있다면 그 다음에 무슨 증거가 필요하겠습니까? 병이 낫던 낫지 않던, 내가 암에 걸려서 혹여나 죽는다 할지라도 나를 살려주시면 좋은 하나님이시고 나를 데리고 가시면 나쁜 하나님이시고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 세 가지에 대한 완벽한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이 뜻이 계시면 또 나를 살려주실 것이요, 하나님의 또 다른 계획이 있으시면 나를 데려가실 수도 있는 거지. 그 믿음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계속 그때그때마다 하여튼 그 믿음을 구하고 그때그때마다 들어주면 우리 편이고 안 들어주시면 또 뭐 교회를 떠나버렸다가 또 다시 왔다가 이런 그 수준 낮은 그런 믿음이 아니라 정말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 만물의 창조자 하나님을 내가 정말 믿느냐.
그 하나님이 선하시다고 하는 것을 인정하느냐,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그 아들을 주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느냐. 그 믿음이 있다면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당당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키시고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 앞에 어떤 일들이 벌어진다 할지 우리는 물론 기도는 하겠습니다만은 그 어떤 결과가 벌어진다 그래도 우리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이 엘리야의 사건을 통해서 참 놀라운 증거를 보여주셨어요. 그러나 그 증거가 우리의 믿음의 근거가 되어서는 안 된다. 병을 꼭 나아야지만 하나님을 믿고 병이 낫지 않으면 암에 걸려서 죽을 수도 있잖아요. 열심히 기도했는데 병이 안 나을 수도 있죠. 그러면 에이, 하나님 없어. 그런 매번 그런 어떤 시련이 올 때마다 그렇게 하나님을 시험하는 믿음이 아니라 정말로 참 믿음으로 흔들림 없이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격언은 이렇게 적어봤어요. 오늘도 같은 시간에 동쪽에서 태양이 떠오르는 것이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이다. 태양이 오늘도 동쪽에서 떠오르죠. 어느 날은 태양이 찬란한 태양이 보이기도 하고 어느 날은 구름에 가려서 태양이 보이지 않겠죠. 매번 보이는 날은 하나님이 있네, 안 보이는 날은 오늘 하나님이 없네. <clears throat> 그런 어떤 내 눈으로 확인해야 오늘은 태양이 있는 날, 오늘은 태양이 없는 날, 그런 좀 동화 같은 이야기고, 내 눈으로 확인이 되던 안 되던 태양은 언제나 뜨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시간에 언제나 찬란한 태양이 뜨는 거예요. 구름에 어느 날은 가리고 어느 날은 보이고 기상현상일 뿐이지 태양은 언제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존재하시고 하나님은 언제나 그 자리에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내 마음이 변덕스러워서 하나님이 있는 것 같다가 없는 것 같다가 하는 것은 기상현상과 같은 내 마음이지 하나님은 언제나 존재하시다. 또 하나 이렇게 적어봤어요. 내가 오늘도 살아 숨쉬는 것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증거이다. 여러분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지금도 이렇게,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다고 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정말 증거다, 하나님의 역사심이다 하는 것을 고백하면서 여러분들도 한번 그런 관점에서 오늘 그래서 말씀의 제목을 새벽 예배마다 말씀의 제목이 있는 거 아세요? 제목을 얘기를 안 하는데 썸네일 올라가면, 영상 올라가면 제목이 나와요. 그 말씀의 설교의 제목이에요. 오늘 제목은 믿음의 근거 이렇게 한번 적어봤는데 여러분들이 그런 관점에서 오늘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시고, 영상 안 보시는 분들은 각자 알아서 또 묵상을 하시겠죠. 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늘 엘리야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의 갈멜산 대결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증거만 가지고, 증거를 가지고 믿는 그러한 믿음이 아니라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믿음만을 가지면서 걸어가는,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말씀의 그 약속 위에 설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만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그 사실, 그 하나님은 선하시다고 하는 그 사실, 그 선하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사 그 아들, 독생자 아들을 그 생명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가 마음으로 믿고 이제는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태양이 보이지 않더라도 오늘은 똑같은 그 시간에 태양이 뜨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이 때때로 우리의 삶의 무게에 눌려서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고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